네, 안녕하십니까. 래미안 원펜타스 서울 강남 청약 7월인데요. 많은 분들이 찾고 있을 겁니다. 이유는요, 20억이 남으니까요. 그만큼 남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래미안 원펜타스는 로또 청약에 가깝습니다. 신반포 15차를 재건축한 아파트인데요. 평당 분양가가 6,737만 원으로 역대 최고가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만, 최근에 뭐 1억 넘는 아파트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 가격도 괜찮은 아파트다. 최근에 마포자이스테이트 라체스도 평당 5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1,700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 않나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 반포라는 좋은, 그리고 강남 한복판에 한강이 보이는 이 아파트를 놓치지 말아 주십시오. 이 아파트를 지금 청약을 받으려면요, 일단은 문제가 높은 경쟁률을 뚫어야 된다는 게 단점이죠. 그만큼 경쟁률이 대단할 것 같은데요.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 12번지 일대입니다. 지하 4층, 지상 35층 6개 동으로요. 641세대, 큰 단지 규모는 아닙니다. 입주시기 2024년 7월, 일반 분양 세대수 292세대로 여기는 준공 후 분양이다. 그러니까 바로 입주를 해야 돼요. 그래서 내 돈이 바로 들어간다는 그런 단점을 갖고 있다. 현금을 확보하지 않으면 힘들다는 느낌은 듭니다. 실거주 의무 3년, 전매 제한 3년, 재당첨 제한 10년으로 좀 까다로운 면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돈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돼요. 내 돈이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제가 볼 때는 10억 이상은 충분히 갖고 있어야지 입주가 가능한 그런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교통 물론 좋죠. 학군 매우 우수하죠. 편의시설 또한 풍부해서 실거주하기에는 너무 좋은 동네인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기 면적을 저는 첫 번째로 뽑고 싶어요. 면적이 우리가 원하는 59제곱미터, 뭐 49제곱미터 이런 게 아니라 중대형 위주의 분양이기 때문에 더욱더 인기가 많을 거로 예상하는데요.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107제곱미터, 137제곱미터, 155제곱미터, 191제곱미터로 중대형입니다. 그만큼 좋다는 거죠. 신반포역 도보 2분 거리의 초역세권, 반포초등학교, 반포중학교, 횡단보도를 이용하지 않고 갈 수 있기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제가 봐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지하철도 가깝죠. 학군은 너무 우수하죠. 여기에 강남하고 반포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인정하는 그 지역에 있기 때문에요. 이거는 갖고 계시면 평당 1억에서 1억 2천만 원은 그냥 올라가는 아파트다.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를 봤을 때 뭐 프리미엄이 이 정도 안 붙겠어요, 붙겠어요 그런 얘기 할 것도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100% 20억에 가까운 차익을 남길 수 있을 거고요. 더 큰 평수는 더 많이 남겠죠. 84제곱미터 기준으로 20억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다.
분양을 받아가지고 20억의 차익을 남긴다. 이거는 뭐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이렇게 해서 좋은 겁니다. 지금 반포, 강남, 어떻게 보면 마포자이스테이트 라체스도 분양을 하지만 제가 보면요, 오히려 여기가 더 저렴해요. 이 가격대가 말이 안 되는 가격대로 저렴하게 나온다니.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를 무조건 받아야 되는데 가점제로 받는다는 게 너무 어렵죠. 사실 70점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이 70점 받는다는 게 거의 만점이에요. 그러면 그 가격, 그 점수를 받는다는 건요, 현실적으로 아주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점수가 74점인 분도 저한테 전화가 왔었거든요, 한 번은. 그런 분들은 괜찮죠. 그런 분은 가점제는 되는데 또 그런 분들의 고민이 좀 있습니다. 자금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자금이 부족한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부분을 질문을 많이 하시더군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일단은 입주 때는 유예를 해주니까 전세를 끼고 일단 준비를 하자. 그리고 나중에 팔 생각을 해야지 바로 준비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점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수익 20억 남긴다는 게 쉽나요? 그만큼 고생을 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전달해 드렸는데요. 제가 봐도 자금력이 조금 힘듭니다. 후분양 제도의 단점이기도 해요. 평당 6,737만 원이면 이제는 저렴한 가격대다. 포제쌍강이 1억 2천만 원, 1억 1천만 원에 분양했기 때문에 여기에 비했을 때 여기는 너무나 좋다. 만약에 이거를 분양가 상한제가 아니었을 때 얼마에 분양했습니까? 제 기준에는 84제곱미터 45억 정도는 분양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했어도 분양이 됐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만큼의 아파트 가치를 갖고 있는 곳이고 향후 가치도 높다는 점은 정말 좋은 부분이죠. 거주 의무기간 3년 유예니까요. 일단 당장 입주를 못하시려면 전세를 놔야 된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죠. 현재 84 타입 기준으로 전세가가 15억 정도 하기 때문에 필요자금은 8억 정도 예상을 합니다. 8억. 그러니까 여유 있게 9억 정도는 있어야지 내가 편하게 이 집을 소유할 수 있다. 강남은 투기과열지구입니다. LTV 50%가 적용되고요. DSR까지 만족할 경우 분양가의 절반가량이 나오니까요. 23억이면 11억 정도 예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 내 소득이 최소 1억 원 이상이기 때문에 1억 원 이상에 대한 소득을 증빙해내야 50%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옵션비, 취득세, 복비까지 합친다면 여윳돈은 1억 정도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9억에서 10억은 있어야 안전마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메이플자이하고 좀 다른 점은요. 메이플자이 같은 경우는 5949였잖아요. 그런데도 거기 점수가 69점에서 79점이었습니다. 최소 69점이 돼야 당첨이에요. 여기는요, 69점이 넘겠죠. 저는 솔직히 72, 3점 봅니다. 최하가요. 최하가 72, 3점 보기 때문에 이 점수대가 맞는 분이다. 그러니까 75점 정도면 저는 안정권에 들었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서울, 인천, 경기에 거주하는 19세 이상의 세대주고요. 무주택자 및 1주택자 청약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예치금 충족해야 된다는 특징도 갖고 있죠. 서울시에 2년 이상 거주한 무주택자 세대주여야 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영상 그대로 하이 퀄리티고요. 반포에서도 최고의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지 규모가 좋고요. 단지 구성 평형대가 좋아요. 84, 107, 137, 155, 191 정도로 우리가 원하는 강남에서 내가 아파트를 산다 그랬을 때 좀 작은 평수 산다는 것보다 큰 평수 산다 그래야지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나는 55평 산다, 60평 산다, 40평 산다를 얘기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좀 있는 분들이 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사실. 그리고 가격대도 그렇고. 그래서 마포자이스테이트 라체스를 받는 분이 래미안 원펜타스를 받아야 되냐는 전화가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점수입니다. 점수제를 보시고 마포자이스테이트 라체스는요, 시세차익, 제 기대 시세차익은 사실 5억이에요. 근데 래미안 원펜타스는 15억에서 20억입니다. 완전히 다른 게임이기 때문에 만약에 점수가 좀 높다 그러면 래미안 원펜타스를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근데 이제 자금 여력에 대해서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각자의 영역이긴 한데 돈만 있다면 래미안 원펜타스를 어떻게 사도 하십시오. 이런 기회는 평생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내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창출하고 내가 재테크를 성공하려면 약간의 리스크는 안고 가야 됩니다. 그거 없이는 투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포자이스테이트 라체스를 안정적으로 투자한다는 거 절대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래미안 원펜타스하고 비교할 수는 없다. 현실적으로. 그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분양가가 나오면요, 좀 더 좋은 정보 한번 드리고요. 이 영상 그대로 래미안 원펜타스는 최고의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